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날씨가 너무 춥네요. 저희는 지금 아주 따뜻하고 아름다운 곳을 찾아가고 있어요.
큰믿음유신교회 다닌 제 친구가 천국이라는 곳이 그런 곳이라고 했거든요. 춥지도 않고 배고프지도 않고 아픔도 슬픔도 없는 그런 행복한 곳이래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그곳을 꼭 찾아가려고 해요.
그런데 도무지 가는 길을 알 수가 없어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어, 휴, 여러분은 혹시 그 길을 알고 계실까요?
너 왜 그렇게 울상이야? 무슨 일 있어?
아니 글쎄, 내가 이번에 전교 이 등으로 떨어졌지 뭐야? 삼각김밥만 먹었어야 했는데 식당에서 편하게 밥 먹느라 시간 배분을 못했어. 내 잘못이지.
뭐? 전교 일 등? 으이그, 일 등만 기억하니 삐리리 세상인 거 몰라? 정신 차려! 식당에 앉아서 밥을 먹다니 그럴 시간이 어딨니? 우린 좋은 대학 갈 때까지 삼각김밥뿐만 아니라 끼니도 줄여 한 끼만 먹어야 한다고.
저렇게 공부를 많이 하는 똑똑한 사람이라면 분명 천국으로 가는 어려운 길도 알고 있지 않을까?
그래, 한번 물어보자. 저기요, 혹시 천국으로 가는 길을 알고 계실까요?
어디야? 천국이야? 거기 엄청 좋은 대학인가요? 아니면 그런데 왜 찾아다니는 거예요? 아이 참 한심해.
저희 지금 시간 없어요. 아, 이럴 시간에 두 문제는 더 풀 수 있었는데. 저희 시간 뺏지 마세요. 야야, 딴 데 한눈팔 여유 없어. 우리 이러다가 다음 시험에 삼 등 하면 어쩌려고. 빨리 가자.
저렇게 공부를 많이 한 똑똑한 학생들은 천국으로 가는 길을 모르나 봐.
대체 어디로 가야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저는 세계 최고의 마술사 진솔입니다. 제가 마술 하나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꽃을 보세요. 네. <laughs> 불이 들어왔죠? 이 꽃을 제가 손으로 분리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이 불을 다시 꽃 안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제 이 불을 반대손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와!
자, 이제 이 불을 여러분들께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오호, 바로 저분이야. 저런 세계 최고의 마술사라면 천국으로 가는 길 정도야 마술로 거뜬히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오, 그럴 것 같은데? 저기요, 마술사님 혹시 천국으로 가는 길을 보여주실 수 있나요?
천국길이요? 그 정도야 뭐 가보시죠. 자, 제 손을 보세요. 오른쪽 손에 불이 켜지면 우회전, 왼쪽 손에 불이 켜지면 좌회전입니다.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우회전, 좌회전.
야, 좀 이상한 거 같지 않니?
저기요, 마술사님 천국으로 가는 길을 모르시죠? 엉터리 같은데 당장 내리세요!
당장 내리시라고요! 내리시라고요! 휴, 저런 세계 최고의 마술사도 천국으로 가는 길을 보여줄 수 없나 보네. 대체 어디로 가야 하는 걸까?
야, 아니 대체 이 사람은 언제 오는 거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그러게 관절약 좀 좀 잘 챙겨 먹어야지.
자꾸 깜빡깜빡해서 내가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모르겠다니까 요즘엔.
어, 저기 할머니들이 계시네.
그래, 저렇게 인생을 오래 사신 분들이라면 천국 가는 길도 알고 계실지도 몰라.
그럼 내가 한번 여쭤볼게. 할머니 혹시 천국 가는 길 아세요?
뭐? 천국이나 가는 길?
이 늙은이 보청기 껴. 이거 김밥 천국 물어보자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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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했다. 어디?
김밥 천국!
할머니, 김밥 천국 말고요. 그냥 천국이요.
아이고, 알았단께. 근데 뭐시 천국? 아야, 그러고도 없어. 그저 우리처럼 이렇게 늙어서 치매 안 걸리고 자식 새끼들 잘 키워놓고 안 아프게 사는 것이 그것이 천국이여.
에.
에이, 할머니, 그게 진짜 천국이 아니라 정말 아픔도 슬픔도 없는 천국이라는 곳이 실제로 있다고 했다고요.
이놈 새끼, 내 나이가 벌써 내일 모레 백 살이야. 내가 그거 하나 모르고 인생 사는 줄 알아?
쓸데없는데 시간 낭비하지 말고 가서 열심히 공부나요.
에이, 에이, 저렇게 연륜 있는 할머니, 할머니도 천국 가는 길은 모르시고 엉뚱한 소리만 하시네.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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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머, 이번에 새로 가지고 왔군.
응, 차 색깔이 영 맘에 안 들어서 바꿨어. 얼마 안 해, 이거.
얼만데?
백억.
거전에 한 대 더 사지 그랬어.
그렇지 않아도 가사도우미 아줌마 시장 볼 때 쓰라고 한 대 주문해놨지.
오랜만에 착한 일 했네. 암 사람답게 살아야지.
저렇게 돈이 많은 부자들은 저렇게 돈이 많은 부자들은 없는 게 없을 텐데 천국 가는 게 다 알고 있겠지?
저기요, 저희가 지금 천국 가는 길을 찾고 있는데 그 길을 아시나요?
천국이요? 새로 나온 여행 상품인가요?
아니요. 아픔도 없고 걱정도 없는 너무 행복하고 좋은 곳이에요. 혹시 어떻게 가는지 알고 계실까요?
아니, 돈만 있으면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고 싶은 것도 다 하고 아프면 병원 가면 되는데 굳이? 여기서도 천국같이 사는데 도대체 거기 왜 가려고 하는 거예요?
돈은 있다가 없어질 수도 있는 거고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없는 것 같아서요. 저희는 진정한 기쁨이 있는 그 천국을 꼭 찾고 싶거든요.
한심하기는 그런 거 생각할 시간에 돈이라도 좀 더 벌어놓으세요.
이번에 아이폰 십오가 새로 나왔다는데 그거나 몇백 개 사서 이번 홈파티 답례품이나 해야겠다. 사러 가자.
그거 좋은 생각일세.
아니, 저렇게 돈이 많은 사람들도 천국 가는 길은 모른단 말이야? 휴, 이제 아무도 믿을 수가 없네.
아예 부르셨습니까, 장 대표님? 아, 예, 기자 대기시키겠습니다. 아, 예, 뭐가 필요하십니까, 장 대표님?
휴지를.
우와, 저렇게 그 돈이 많은 정치가분들은 보좌관에게 손짓, 눈짓으로 시키기만 하면 뭐든 다 해주나 봐.
그러게, 저렇게 힘도 권력도 돈도 다 가진 당 대표님은 당연히 천국 가는 길도 알고 있으시겠지?
오케이, 그럼 한번 당 대표님께 한번 여쭤보자. 당 대표님, 혹시 천국 가는 길을 아시나요?
천국? 음, 아름다운 휴양지가 천국 아닌가요? 어디 괜찮은 휴양지 하나 소개시켜 줄까요?
아, 그, 괜찮습니다.
<laughs>
저희는 지금 천국 가는 길을 찾고 있는 거라서요. 조심히 살펴가세요. 에휴, 그래. 저렇게 돈이 많은 정치가분들은 모든 걸 다 가질 순 없겠지.
야, 너
그럼 대체 누가 그 길을 알고 있는 걸까? 휴.
안녕하세요. 혹시 길을 잃으셨나요?
누구세요? 저희는 지금 천국 가는 길을 찾고 있는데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휴, 역시 좋은 곳은 가기가 쉽지 않나 봐요.
천국이라고 하셨나요? 제가 마침 그곳에 가고 있는데 저랑 같이 가실래요?
정말이요? 저희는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지만 그 누구도 천국으로 가는 길을 아는 사람이 없었어요. 당신은 대체 누구길, 대체 누구길래 그 길을 알고 계신다는 건가요?
제 이름은 예수입니다.
예수라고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기는 한데.
네, 저와 함께 가시면 안전하고 정확하게 그곳을 갈 수 있어요. 저는 그곳을 잘 알고 있거든요. 대, 저는 길을 잃고 헤매는 많은 사람들에게 길을, 올바른 길과 진리를 알려주는 일을 하고 있답니다.
야, 이번에 좀 믿음직스러운데? 네, 좋아요. 길을 잘 알려주셔야 해요.
아, 그런데 그곳에 가려면 제가 운전을 해야 해요. 가는 길이 꽤 험난하거든요. 대신 제 옆자리에 꼭 붙어 있기만 하면 반드시 갈 수 있답니다.
운전대를 달라고요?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꼭 잡으세요. 절대 떨어져서는 안 됩니다. 혹시 중간에 좁고 험난한 길을 만날 때에도 저를 놓지 않으시면 문제없이 그곳에 도착할 수 있으니 저만 믿고 꼭 잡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어, 운전 잘하시네요.
그런데 이름이 뭐라고 하셨죠?
네, 제 이름은요. 여러분들도 제 이름을 잊지 말고 기억해 주세요. 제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